내게로 와 곁에 있어 가득한 사랑 Feel my love.
이것 봐. 학교가 너무 조용하잖아. 우리가 제일 먼저 왔을걸? 아니구나.
오바 아니라니까.
사람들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응, 진아야. 일찍 왔네. 그치, 고삼부터 이만큼까지 외웠어. 어, 세라.
어, 일찍 왔네.
아, 망했다.
뭐 우리가 언제나 잘 봤냐?
죽을래? 푼 건 다 맞아야 되는데.
사 번은 답?
도윤아, 그 오 번 정답이 뭐였어? 일 번?
그건 사 번. 일 번이랑 좀 헷갈리더라.
아, 사 번이구나.
십이 번은?
아, 그거는 삼 번일걸?
이 번인데? 김도윤이 맞겠지. 너 끝까지 다 풀긴 했냐?
아, 이거 내가 착각했다. 삼 번이 맞네. 진아가 맞아.
아, 그래. 그것 좀 어렵더라.
와, 그, 그거라도 맞아서 다행이다. <laughs>
십사 번은? 오 번이야? 사 번으로 찍어놔. 십 번 답 뭐야? 십육 번. 일 번이고.
결과로 증명하지 못하면 노력은 비참해진다.
김도윤이 맞겠지. 너 끝까지 다 풀긴 했냐?
올해 십일월에 받게 되는 너희들 등급에 따라서 너네 인생의 등급도 정해지는 거다.
아무리 노력해도 등급으로 박제된 나의 오늘이 변화하기 어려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그리고 막막함.
우진아, 어디냐?
어디면
밥은?
못 먹었다.
많이들 드세요. 우리 집은 일 등급 돼지 아니면 취급도 안 해. 이게 아주 질 좋은 고기라고.
돼지가 등급이 있어요?
역시 때깔부터 일 등급이라 다르네요. 잘 먹겠습니다.
하다못해 돼지도 이제 일 등급이야.
근데 왜 갑자기 가소비야?
아, 나 대학 갈 수 있을 것 같아.
갑자기?
오늘 체대 입시학원 가서 체력 테스트 보고 왔는데 기록 괜찮대.
하긴 너 체육수행 성적은 다 좋았지. 역시 선출 클래스 쩐다.
많이 먹어라, 친구. 오빠 기분이 아주 상쾌하다.
좋겠다. 잘하는 게 있어서.
이제 얘까지 등급으로 보이네. 진짜 싫다. 하지만 담임 말대로 지금 이 등급이 내 인생의 등급이면 어떡하지?
야, 우진아.
어?
너 답지 않게 먹던 알아?
그냥 배불러.
너 혹시 이번 시험 때문에 그래? 아, 중간고사 잘 보면 되지. 내가 이번에 너 열심히 하고 다 봤는데? 근데 꼭 모의고사 성적이 아니더라도 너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있을 거야. 너 책 읽고 글 쓰는 거 좋아하지 않아? 아, 왜 그런 거 있잖아. 그 뭐였지? 글스타그램. 아, 그런 거 한번 해봐. 요즘 유행이라던데.
에이, 그게 밥 먹여주냐.
야, 밥 먹으려고 사냐? 뭐 담임 말대로 우리가 공부하는 기계야? 우리도 인간인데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살아야지.
됐네요. 밥이나 먹자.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의 종류를 평가당하고 노력의 깊이를 의심받는다.
글스타그램. 아, 그런 거만 해봐. 요즘 유행이라던데.
노력을 강요하는 건 때론 폭력처럼 느껴진다.
중이병인 줄.
뭐만 하면 중이병이래지.
고삼입니다.
분명 뭔 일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제게 너무 따뜻한 댓글이에요. 감사합니다.
따뜻한 글.